원숭이띠 선생님들 잘 찾아오셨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생으로 평생 눈치 빠르고 손발 빠르게 빈틈을 메우며 살아오셨지요. 겉으론 능청스럽고 여유로워 보였어도 속에서는 끝없는 걱정을 꾹 눌러 담고 아무도 모르게 밤늦도록 생각을 굴린 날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요즘은 몸이 예전 같지 않고 제도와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바뀌니 잘 따라가다가도 문득 허탈하고 억울한 마음이 올라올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묵묵히 버텨온 선생님의 시간과 노력이 얼마나 귀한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시고 댓글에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한 줄 남겨주세요. 저는 새벽마다 조용히 마음을 모아 선생님들의 이름과 바람을 떠올리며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을사년 갑신월의 흐름을 무신생 원숭이띠의 기운에 맞춰 명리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무신은 하늘의 무토와 땅의 신금이 만난 구조입니다. 무토는 크고 넓은 대지처럼 중심을 잡고 버티는 양토의 힘이고, 신금은 서늘하게 벼려진 칼처럼 정확하고 날카롭게 정리하려는 금의 힘입니다. 토는 담고 지키려 하고 금은 자르고 다듬으려 합니다. 이 조합은 현실 감각과 판단력, 계획성과 실행력이 동시에 살아나지만 지나치면 고집과 경직, 과도한 자기 검열로 스스로를 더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남을 위해 버티다 보니 어느새 내 마음 챙기는 법을 잊고 완벽하려는 마음이 시작도 못하게 만드는 족쇄가 되기도 합니다. 토가 너무 단단하면 금이 부딪혀 부서지고 금이 너무 날카로우면 토를 파고들어 금세 균열이 나니 스스로 숨통을 트이게 만드는 작은 물길을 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입니다. 을목은 가늘지만 끈질기게 파고드는 새싹의 힘이고 사화는 그 싹을 밖으로 터뜨려 드러내는 불길입니다. 토 중심인 무토에게 목은 토를 파헤치며 변화를 요구하고 금을 머금은 신에게 목은 끊임없이 다듬어야 할 과제를 던집니다. 사화는 불의 장으로 뜨거운 열을 내뿜기에 금을 달구어 과열시키고 토를 말려 갈라지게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피해야 할 재앙만은 아닙니다. 숨겨둔 문제를 드러내 정리하라는 강제력, 이제는 고쳐야 한다는 알람이기도 합니다. 내가 먼저 기준을 세우고 방향을 잡으면 목은 성장의 자극이 되고 하는 추진력의 불꽃이 됩니다. 팔월은 여름 끝자락과 가을 초입이 맞닿는 문턱이며 간지로는 갑신월입니다. 갑목은 굵고 곧게 뻗는 줄기를 세우려 하고 신금은 서늘한 칼날로 불필요한 가지를 잘라내려 합니다. 목은 키우고 금은 자릅니다. 이미 을사년의 목화가 강하게 깔린 상황에서 갑신월의 목금 충돌이 포개지니 한쪽에서는 더 펼치라고 다른 한쪽에서는 이제 다듬으라고 동시에 속삭입니다.
무신생에게 무토는 이미 책임과 기반을 짊어진 땅이고 신금은 정밀한 판단과 절제가 자리한 금입니다. 갑목이 확장을 요구할 때 신금은 정확한 선택을 요구합니다. 내가 먼저 무엇을 키우고 무엇을 덜어낼지 분명히 정해두면 외부의 칼날은 무뎌지고 목의 확장력은 내 편으로 돌아섭니다. 갑신월에는 금생수의 흐름이 강하게 움직입니다. 문서와 계약, 제도 변경, 공지와 안내 같은 금의 형태로 기회가 먼저 들어오고 그것이 실제 자금 흐름이나 이동, 새로운 인연으로 이어지는 수의 움직임으로 변환될 수 있습니다. 사화와 자수의 상해가 해 전체에 깔려 있어 불과 물이 서로 끓이거나 꺼뜨리는 극단이 나타날 소지가 큽니다. 즉흥적 결정이나 감정적 반응은 물을 끓여버리고 지나친 회피는 불을 꺼버립니다. 어떤 정보든 우선 적어두고 하루나 이틀 뒤 다시 읽어보는 짧은 숨 고르기를 넣으십시오. 이 작은 텀이 화기의 과열을 식히고 금의 칼날을 섬세한 조각칼로 바꾸어 상해를 상생으로 전환합니다. 기록과 점검은 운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패입니다. 무토는 크지만 둔중에 굳기 쉬우며 신금은 예리하지만 건조해지기 쉬운 기운입니다. 올해와 팔월은 예전 방식만 고수하면 버겁다는 메시지를 여러 번 던집니다. 디지털 문서 처리, 변경된 제도 신청 방식, 재정관리 시스템, 인간관계 소통법 등 실제 생활 영역에서 작은 변화 하나씩 직접 시도해보세요. 한꺼번에 다 바꾸려 하면 토는 더 굳고 금은 더 날카로워져 마음이 먼저 다칩니다. 작은 성공 경험을 쌓으면 토는 숨통을 트고 더 비옥해지고 금은 예술가의 칼이 되어 삶을 정교하게 다듬습니다. 목은 그 위에서 건강하게 자라고 화는 결과를 환하게 비추며 수는 흐름을 맑게 유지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화의 과열과 금의 건조함이 번갈아 치고 들어오는 흐름 속에서 심혈관과 혈압 변동, 호흡기와 피부 건조, 위장과 담의 부담, 신경계 과민, 수면 질 저하에 주의해야 합니다. 토가 과하면 비장과 위장에 습열이 몰리고 무릎과 허리, 관절이 뻣뻣해지기 쉽습니다. 금이 강하면 폐와 대장 계통, 피부가 건조해지고 긴장성 두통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늦은 밤 자극적인 뉴스와 끝없는 화면 스크롤, 불필요한 논쟁을 줄이고 미지근한 물 한 잔과 느린 호흡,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루틴을 만드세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은 줄이고 곡물과 뿌리채소, 깨끗한 단백질로 토와 금의 균형을 잡으면 화기의 과열과 금기의 건조함을 동시에 누그러뜨릴 수 있습니다. 물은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다 자주 나누어 마셔 흐름을 고르게 유지하고 관절과 허리, 어깨 같은 부위는 무리한 동작보다 꾸준한 풀어주기와 가벼운 근력 운동이 필요합니다. 작은 이상 신호를 초기에 챙기는 부지런함이 곧 큰 병을 막는 예방입니다. 재물운은 활동과 교류, 그리고 정리의 힘이 동시에 살아나는 달입니다.
갑신월의 신금은 불필요한 것을 과감히 잘라내는 칼입니다. 오래된 보험, 불리한 대출, 쓰지 않는 구독료, 유지비만 나가는 물건과 서비스들을 정리해 구조를 바꿔보십시오. 정리만으로도 수의 흐름이 부드러워지고 새로 들어올 기회를 담을 여백이 생깁니다. 무토의 성향은 혹시 몰라서라는 이유로 쌓아두다 길을 막기 쉽고, 신금의 성향은 아까워서 붙들다 더 큰 손실을 만들기도 합니다. 어디서 멈추고 어디서 베풀지를 분명히 하면 돈은 맑게 돌고 다시 돌아옵니다. 작은 선행, 의미 있는 지출, 가족과 주변을 위한 투자로 토의 덕성과 수의 순환을 살리면 재물운은 자연스럽게 선생님께 돌아옵니다. 인연과 귀인운을 구체적으로 짚어드립니다. 갑신월에는 금의 기운을 제대로 쓰는 사람, 현실적인 조언과 문서 정리, 제도 이해에 능한 이들이 귀인이 됩니다. 무신생 원숭이띠에게 특히 가까이 하면 좋은 띠는 뱀띠와 쥐띠와 용띠입니다. 뱀띠는 사신합의 기운으로 정교한 계획과 실행을 도와 신금의 칼날을 유연하게 쓰게 해줍니다. 쥐띠는 자수로 신자진 삼합을 이루어 정보와 인연, 자금의 물길을 넉넉하게 열어줍니다. 용띠는 진토로 삼합을 완성해 금생수의 길을 넓히고 현실적 기반을 단단히 다져줍니다. 반대로 거리를 두어야 할 띠는 호랑이띠와 돼지띠와 토끼띠입니다. 호랑이띠는 신인충의 기운으로 정면 충돌이 잦아 감정 소모가 커지기 쉽고, 돼지띠는 신해 원진의 기운이 있어 사소한 말끝이 비틀리며 마음고생을 부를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신묘 원진의 기운이 있어 서로의 예민함이 부딪혀 속으로 상처를 남기기 쉽습니다. 멀리하라는 말은 인연을 끊으라는 뜻이 아니라 시간을 정하고 에너지를 과하게 쓰지 않는 건강한 경계선을 세우라는 뜻입니다. 그 경계가 불필요한 소모를 막고 때로는 그들의 시선이 아이디어의 불씨로 남을 여지를 만들어줍니다. 말과 글이 운을 움직이는 달입니다. 신금은 문서와 기록, 계약과 약속을 뜻하고 갑목은 큰 방향을 정합니다. 무토는 그것을 현실에 뿌리내리는 힘이고 수의 흐름은 모든 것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 하나, 덜어낼 일 하나를 적어보세요. 작은 약속이라도 글로 남기고 최종 결정은 하루 뒤 다시 읽어내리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말로만 오가는 약속은 화의 즉흥성에 휩쓸려 허공으로 흩어지고 기록은 금의 칼날로 형태를 남겨 수의 흐름을 견고하게 합니다. 종이에 적고 필요한 서류를 챙기고 사람에게 전하는 이 세 단계만 꾸준히 지키면 갑신월의 금생수 흐름을 매끄럽게 탈 수 있습니다. 이달의 핵심은 두 가지 균형입니다. 키울 것과 줄일 것을 스스로 가르는 균형, 그리고 불과 물, 목과 금의 온도차를 조율하는 균형입니다.
내가 먼저 가지를 쳐내면 외부의 칼날은 무뎌집니다. 내가 먼저 호흡을 고르고 감정을 식히면 남의 불길도 쉽게 번지지 못합니다. 충돌과 긴장은 누군가를 다치게 하는 칼이 아니라 내 삶을 다듬는 조각칼이 될 수 있습니다. 상해는 넘기 어려운 장벽이 아니라 잘 건너면 더 넓은 곳으로 안내하는 다리가 됩니다. 조율의 기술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적어보고 덜어보고 한 번 더 보는 작은 반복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나눠주세요. 인생은 결국 스스로 길을 내는 과정입니다. 재치와 순발력으로 좁은 길을 찾아내던 젊은 날의 원숭이처럼 선생님은 수없이 넘어질 듯 하면서도 다시 일어나 길을 이어오셨습니다. 이제는 그 길 위에 돌을 치우고 잡초를 뽑아내며 잠시 나무 그늘 아래에서 숨을 고를 시간이 필요합니다. 불길은 난로가 될 수도 화재가 될 수도 있고 물줄기는 샘이 될 수도 홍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방향과 양을 조절하는 이는 나 자신입니다. 오늘 적은 한 줄이 내일의 다리가 되고 오늘 덜어낸 한 가지가 내일의 여백이 되어 빛을 들여옵니다. 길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숨 쉬는 동안 배우고 다듬고 또 걸어갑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